여러분 안녕하세요. 쥬드입니다. 아니, 미미짱입니다. 반가워요. 아, 목소리 진짜 크지. 미, 미미짱이라고. 이건 좀 아니잖아. 미미짱. 아, 그냥 할게요. 미미짱입니다. 외국인 이성 친구를 사귀어야 되는 이유. 그래서 외국인을 사귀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어떤 다른 나라의 외국어를 배우고 또 그 나라에 가서 그 나라만의 고유한 문화와 어, 이성을 통해서 이제 배우면 훨씬 더 뭐 잘 알려주거나 이런 장점들도 있지만, 제가 느낀, 제가 느낀 제일 소중한 가치는 사랑하는 감정이 있잖아요, 상대방한테. 근데 그 사랑한다는 감정이 정말 너무 소중하고 좋은 감정이거든요. 근데 그런 감정을 가지고 외국 사람이나 어떤 외국 문화 이런 것들을 그 경험을 하거나 그 언어를 배우면, 그러면 그게 정말 살면서 두고두고 평생 너무 오래 그런 마음이 남는 것 같아요. 그 언어나 그 나라, 그런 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 나라나 문화를 접할 때 내가 그 나라나 문화를 접할 때의 추억이 어떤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왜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꼭 가능하면 이렇게 뭐 연애나 사랑 그런 감정을 가지고 어떤 외국의 다른 문화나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만 여러분 안녕.